안녕하세요. 어떤 일로 연락 주셨을까요?의 대한변협 등록 가사법 형사법 전문 변호사 지세훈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양육비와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제 이혼 사건이 마무리되면 제가 몇 가지 안내 말씀을 드리거든요. 며칠 전에도 이혼 사건 조정이 성립이 되어서 이제 조정 다 마치고 조정실 앞에서 의뢰인 분께 몇 가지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제가 보통 안내드리는 사항은 아까 그 조정실 안에서 조정 안에 서명까지 다 하셨으니까 이제 이혼은 성립이 된 거다. 이혼 신고하는 절차만 남아있는데 법원에서 조정 조서를 정리해서 보내주면 그거 전달 드릴 테니까 그거 가지고 가서 신고하시면 된다. 한 달 안에 신고 안 하시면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위자료 재산분할에 대해서는 더 이상 다툴 수가 없다. 더 이상 다툴 수 없다는 부분은 조정실에서 조정안에 사인하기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도 이제 노파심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다만 이제 양육비와 관련해서는 추후 증액이나 감액이 될 수도 있다. 근데 이제 조정을 하셨으니까 당장 1, 2년 이내에 증액이나 감액 청구하는 건 받아들여지기가 어려울 거고, 상대방이 이제 돌아가서 딴소리 해도 일단 정해진 만큼의 양육비는 지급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말씀을 하셔라. 이런 안내를 드립니다. 근데 이제 이런 안내를 들으시고 보통 하시는 말씀이 혹시나 양육비가 밀리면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죠. 근데 이제 제가 좋게 좋게 조정하고 나온 상황에서 양육비가 밀리는 걸 전제로 막 말씀을 드리기는 좀 그렇긴 한데, 일단 아이들 아빠 혹은 엄마니까 믿어보시죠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잘 주지 않을까요? 본인이 약속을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까지 약속하고도 안 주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를 드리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육비를 지급받지 못하시면 연락을 주십시오. 제가 이제 추후 절차나 이런 거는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이 얘기를 들으시고 양육비 한 달 정도만 밀려도 바로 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오늘은 이 부분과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대한변협 등록 가사법 전문 변호사라는 타이틀을 걸고 여기저기에 글을 쓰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양육비와 관련된 상담 요청이 참 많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은 이런 것들이에요. 양육비를 못 받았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런 것들. 그러면 제가 이제 여쭤봅니다. 얼마나 양육비를 못 받으셨을까요? 상대방이 몇 달 동안 양육비를 빼먹었을까요? 이런 질문을 드리는데요. 보통 연락 주시는 분들은 한 달 빼먹은 거를 가지고 이제 화가 나셔가지고 어떻게 법적인 조치를 취하고 싶어서 연락을 주시죠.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한 달 밀린 거 가지고 당장 어떻게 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는 있죠. 근데 되게 비효율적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한 달 밀린 것만 가지고 당장 뭘 어떻게 하시기는 조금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 보장되어 있는 절차는 많죠. 그리고 이론상 압류도 가능해요. 근데 한 달 정도 밀린 거는 상대방이 약 올리듯이 돈을 바로 줘버리면 결국 법적인 조치는 취하를 하거나 뭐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고, 그 법적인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 알아보는 시간, 그리고 뭐 각종 법원에 내는 인지대 송달료 같은 비용, 만약에 서류 작성을 또 의뢰를 하셨다면 그 부분에 대한 비용, 뭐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하면 별로 남는 게 없어요. 그리고 나서 상대방이 또 그다음 달에 양육비를 빼먹으면 난감해지죠. 또다시 법적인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이제 그때 가서 또 상대방이 약 올리듯이 돈을 줘버리면 화는 나는데 또 그렇다고 해서 상대방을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적어도 양육비가 한 6달 정도는 밀려 있어야, 그래야 법적인 조치를 좀 취하는 걸 고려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양육비가 6달 정도 밀리게 되면 그거는 큰 돈이죠. 상대방이 단순히 무시하기에는 좀 금액이 커요. 그리고 이제 과거 양육비 밀린 거랑 별개로 장래의 양육비도 지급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월 100만 원씩 양육비를 지급해야 될 사람이 양육비를 밀린 경우에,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양육비를 한 2배는 지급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밀린 양육비를 다 지급할 때까지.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양육비를 100만 원씩 줘야 될 사람이 600만 원을 밀려서 이행명령 신청을 했어요. 이제 이런 경우에 상대방이 아, 내가 사정이 좀 어려웠는데 앞으로 잘 줄게 하면서 이것 좀 취하시켜줘 라고 간단하게 얘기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면 이 이행명령을 취하시키려면 지금까지 미지급한 금액을 한 번에 지급을 하거나 그래야 되는데 통으로 600을 못 줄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한 달 밀린 거 가지고 법적인 조치를 취한 경우에는 어떻게든 100만 원을 융통을 해서 그거를 지급하고 나 달라는 돈 줬다, 얼른 취하해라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이제 6달 정도 쌓인 양육비 같은 경우는 그걸 한 번에 마련해서 돈을 주고 취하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이행명령이 내려질 확률이 높겠죠. 그 이행명령은 사실 그 자체로는 어떤 새로운 집행권원이 되는 건 아니지만 이제 그 이행명령 내용대로 이행하지 않은 경우에는 감치 신청도 가능하고, 이제 그 이후에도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으면 양육비 미지급을 이유로 형사고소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이행명령이 내려지는 것 자체만으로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행명령이 어떻게든 내려지도록 하는 게 중요한데, 한 달 미지급한 것만 가지고는 상대방이 그냥 돈을 주면 이행명령이 안 내려지겠죠. 근데 이제 6개월, 1년 이렇게 쌓인 경우에는 상대방이 지급을 할 수 없는 상황일 겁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그럼 인제 이행명령이 내려지게 되고, 또 과거 양육비에 더해서 장래 양육비도 같이 지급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인제 과거 양육비 미지급한 거에 대해서 이행명령이 내려졌고, 그 이행명령이 무서워서 과거 양육비를 매달 지급을 하는데, 근데 이제 본인이 사정이 안 된다고 하면서 과거 양육비, 그러니까 이행명령이 내려진 그 양육비만 지급을 하겠다고 한다면 또 장래 양육비를 미지급한 것에 대해서는 별도의 이행명령 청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압박을 가하는 게 효과적이라는 거죠. 그냥 한 달 밀린 것만 가지고 곧바로 법적인 조치에 나아갔다가는 상대방이 그냥 장난치듯이 두 달에 한 번씩 양육비를 막 지급하거나 자기 맘대로 양육비를 지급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제 이 이행명령을 언제쯤 신청해야 될지 그 타이밍을 잡는 것도 상당히 중요해요. 양육비의 핵심은 꾸준하게 지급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양육비 액수를 산정할 때도 이 사람이 정말 꾸준하게 아이에게 돈을 줄 수 있는지 뭐 이런 거를 고려해서 적당한 금액을 잘 받아내는 게 필요한데요. 어차피 양육비가 정해지면 그 금액이 어디 가는 게 아니니까 굳이 배려해 줄 필요 있나요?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 양육비 특성상 매달 아이한테 들어가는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필요할 때 쓰는 게 중요하죠. 나중에 아이가 다 클 때쯤 양육비를 받는다는 보장도 없어요, 사실. 양육비를 한번 주지 않기로 결심한 사람이 나중에 목돈을 주는 상황도 사실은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이게 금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 주기가 싫어지고, 이제 아이가 다 컸는데 양육비가 무슨 소용이냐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게 되면 아이한테 양육비 주기 싫어가지고 재산 빼돌리고 본인 명의로 금융거래 안 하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양육비 같은 경우는 좀 가능하면 어느 정도 양보를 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제 경험상 그래도 양육비를 적당하게 얘기해서 서로 조절하면 지급하려는 노력은 해요. 지급을 잘 하시고. 근데 이제 우격다짐으로 양육비를 정해서 받으면 이제 다른 얘기하면서 막 괴롭힙니다. 양육비 감액 청구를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친권 양육권을 내가 찾아올 거야, 자꾸 양육비 가지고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든지. 그때는 조정실 분위기가 그렇게 형성이 돼서 내가 양육비를 지급하겠다고 했지만 너도 어차피 내 경제 상황 뻔히 아는데 그 돈을 그대로 받아가려고 했냐, 이 양심도 없는 XX야 하면서 지금 내가 얘기하는 금액이라도 받던지 아니면 이마저도 안 줄 테니까 알아서 해. 뭐 이런 식으로 정말 뻔뻔하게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양육비를 지급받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잘 어르고 달래야 돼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다른 맘 먹기가 너무 쉽습니다. 정말 아이를 좋아하거나 이런 분이라면 모르겠는데 모든 사람의 마음이 또 똑같진 않죠. 그리고 아이를 키우시는 분은 매달 매달 나가는 돈이 어쨌든 적지 않고 그거를 제때제때 잘 받으셔야 되는데, 아무튼 양육비는 산정 기준표도 있고 뭐 이런저런 제도가 있어가지고 받아내기가 쉬울 것 같지만 또 막상 받으려고 하면 쉽지 않은 게 양육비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그러니까 한 달 밀렸다고 해서 막 법적인 조치를 취하겠다, 아니면 법적인 조치를 정말 취하시거나 이럴 필요까지 있는지는 좀 고민을 해보시라는 말씀이에요. 이제 전자소송 사이트에서 이행명령 신청하는 거는 정말 큰 일도 아니고 조금만 알아보면 다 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겨우겨우 이혼 사건이 마무리가 됐는데 또 거기다가 대고 법원 통해서 서류를 보내시면 이게 이제 진짜 나쁜 맘 먹고 주기 싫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본인 하루하루 사는 게 버거워가지고 어떻게든 돈을 마련해 보려고 동분서주하는 분도 계신데, 그런 분이 본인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는 것조차도 포기하게 만드는 결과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법적인 걸 다 떠나서 양육비가 밀리는 경우에 한 달 밀렸다고 막 화내지 마시고 적어도 3달, 한 반년은 좀 지켜보세요. 요즘 안 그래도 경제 상황이 어려운데 막 상대방을 그렇게 몰아붙일 필요까지 있는지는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장기적으로 아이에게 도움이 되는 대응일지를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게 좋아요. 물론 각자의 상황에 맞춰서 정말 즉각적으로 압박을 가해서 돈을 빨리 받아내는 게 필요한 경우 혹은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본인 상황이 어디에 해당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는 한번 상담을 받아보셔라. 누구한테? 저한테 상담을 받아보셔라 라는 말씀을 오늘도 이렇게 드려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이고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더 흥미롭고 유익하고 현실적인 그런 법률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대한변협등록 가사법, 형사법 전문 변호사 지세훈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